네, 안녕하세요. 남간호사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 친구 지오반이랑 rubber guard에서 고고 클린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네, 고고클린치, 이건 아마 들어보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. 네, 왜냐면 10th planet jiujitsu에서 많이 하는데요. 이건 또 약간 유연성도 필요하지만은 각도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디테일을 잘 보시고 한번 써먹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rubber guard는 이제 다 아시죠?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힙 빼고, 자, 미션 컨트롤 갔죠? 자, 유효까지 갔습니다. 고고 클린치는 뭐냐면요. 자, 여기서 제 팔이 팔꿈치 이렇게 넣고 이 손으로 상대방 턱 앞에 놔두는데 제 발을 잡아서 여기 제 전완근 앞에 놔둘 거예요. 발을 여기서 발 잡았죠? 이렇게 그냥 상대방 목에 놔두면 안 되고요. 저 전완근 앞에 놔둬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놔두고 제 다리는 상대방을 계속 이렇게 핀치 조이고 있어야 돼요. 이렇게 조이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했죠? 여기서 가져올 때는요, 이 손이 자, 이렇게 그냥 이렇게 딱 가지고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딱 상대방을 잡고 있을 거예요. 어깨를. 자, 여기서 어깨 잡고 있다가 제 발꿈치가 제 전완근 앞에 올 때 바로 이 손이 이렇게 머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. 이제 이렇게. 자, 머리 잡고 있죠. 그리고 제 몸은 위로 보면 안 되고 무조건 각도가 옆으로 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절대 이거는 유연성보다는 각도가 중요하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왔죠? 여기서 이제 gable 그립 잡을 거예요. 이렇게 gable 그립. 여기서 gable 그립 잡았으면 제 다리도 상대방 얼굴이 이쪽으로 밀고 이 gable 그립 잡은 거는 상대방 잡아당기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탭 나오죠. 이거는 절대 neck crank나 아니면 뭐 목 꺾는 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여기 blood choke예요. 알겠죠? Blood choke. 자, 상대방이 만약에 여기서 손을 잡아요.
자, 손을 잡았죠? 그러면 상관없어요. 여기서 이 다리, 아래 있는 다리가 이제 올라와서 삼각을 만들 거예요. 자, 삼각 만들고 이제 다리로 밀면서, 두 다리로 밀면서 양팔로 잡아당기면서 제 몸을 이렇게 크런치하면 되는 겁니다. 이건 절대 neck crank가 아니라 blood choke예요. 다시 말하지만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천장을 보면 안 되고 옆을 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옆을 봐서 이렇게 제 아킬레스 tendon이, 제 여기 아킬레스 건이 여기 제 전완근에 이렇게 와야 되는 겁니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butterfly guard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죠? 자, overhook 이렇게 가지고 sweep하는 척 하지만은 그냥 바로 누우면서 옆으로 누우면서 이렇게 갈 거예요. 이렇게. 자, 바로 미션 컨트롤 그리고 뉴욕 갔죠? 여기서 자, 다리 나오고, 다리가 여기 나오든지 아니면 밑에서 상관없어요. 여기 밑에 상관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자, 다리 잡고 바로 이렇게 맞죠? 그 다음에 잡는데 여기서 끝낼 수 있지만 만약 상대방이 제 다리를 내린다, 나른다 그러면 여기 다리 나와서 이렇게 하고 제 몸을 웅크리면서 다리, 양 다리로 밀어 상대방 얼굴 여기 목을, 옆에 있는 목을 밀어주면서 제 여기 손목 날로 여기 이쪽 반대쪽 목을 조여주는 거예요. 자, 이 손은 절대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무릎 뒤로 여기서 네, 물론 뭐 여기서 다시 안 된다 그러면 뭐 오모플라타 가든지 아니면 뭐 다시 고고플라타 가도 되고요. 네, 여러 가지 기술이 있습니다. 하지만은 거의 웬만해서는 여기서 끝낼 수 있을 겁니다. 네, 오늘은 저희 친구 조반이랑 고고클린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천장을 보면 안 되고 무조건 옆으로 누워서 발꿈치가 제 전완근 위에 얹어져서 초크라는 겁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